맞죠?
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오늘 보실 물건은 영천시에 위치하고 있는 조용한 산과 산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세컨하우스입니다. 자, 텃밭도 바로 앞에 제법 이렇게 넓고요. 한 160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여기 집은 따로 펜스를 따로 쳐놨고, 여기는 주차장으로 이렇게 사용하시고, 여기는 텃밭 저기 앞에 입구 쪽에는 개울가가 있는데 개울물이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저 뒤쪽에 우리 집 뒤쪽으로 또 세컨하우스가 있고요. 여기 조그마한 창고 이렇게 만들어 놨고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뒤쪽에도 요 뒤에 공간이 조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, 집이 지금 아직 정리를 좀 안 하셔서 어수선하긴 한데, 요 옆으로는 산이 있고요. 마을하고의 거리는 한 200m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요 테라스도 제법 넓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. 자, 여기 집이 1층은 욕실이랑 그리고 주방이 조그만하게 이렇게 있고요. 자, 요 앞에서는 전망이 한눈에 이렇게 다 나오고요. 욕실도 요 순간 온수기하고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2층에 다락방이 하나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여기 아이고 정리를 안 하셨네요. 자, 2층에도 방이 조그만하게 이렇게 한 칸 있고요. 어른들 한 3명 정도, 3명 이상 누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게 나무 계단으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